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쇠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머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음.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오늘은 이 고린도 교회의 연보, 고린도 교회의 헌금에 대한 이후의 영적 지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 반복해서 등장하는 단어들이 있는데, 넉넉하여, 팔 절에 나오는 넉넉하여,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일에 넉넉하여, 십일 절에도 넉넉하여, 넉넉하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의가 나오고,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십 절에도 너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니라. 이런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감사가 나옵니다. 이 내용들이 지금 넉넉한 것, 의, 감사, 이 말들이 이제 고린도 교회에서 헌금을 하는 사실이 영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야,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 내 돈이다. 내 돈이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내가 생각하는 거죠. 내 돈이다. 그래서 내가 헌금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리는 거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넉넉하게 주셨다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넉넉하게 지낼 수 있는 것, 그들을 도울 수 있는 넉넉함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다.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물질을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대한 성도들의 합당한 반응으로 내가 그러면 남을 도와야지, 내가 그러면 우리 지체된 예루살렘을 도와야지, 이런 반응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근데 그 반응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아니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정리를 하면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은혜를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나누려는 마음, 섬기려는 마음 때문에 함께 나누었고, 그로 말미암아 다 함께 나누는 자나 나눔을 받는 자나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렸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이죠. 구 절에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것이 의로 기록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예루살렘 교인들을 돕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 의라는, 의롭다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있는데, 의롭다라는 히브리어 단어, 하나님께서 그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을 돌보는 걸 의로 여기신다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 뭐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예루살렘이나 이렇게 가면 가난한 사람들이 당당하게 구걸을 한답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라. 손을 내밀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라. 그러면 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그들을 위해서 이제 그 돕는, 그러니까 성전 세겔 같은 거를 미리 이제 준비를 해와가지고 그들을 돈을 줍니다. 그게 이제 자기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방법 중의 하나라고 보는 거죠. 내가 물질의 복을 받았을 때에 이것을 내 욕심을 flex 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내 욕심을 과시하려는 데 쓰는 게 아니라, 그들을 줌으로써 나는 물질로도 의를 이룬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던 겁니다.
그런데 특히 이제 특히 아무에게나 주기보다는 더욱 믿음의 형제들에게 할지니라. 믿는 공동체 안에서 그들이 한 공동체라고 해놓고 누구는 굶고 누구는 호화스럽게 살고 이래서는 안 되기 때문에 더욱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지체들에게 그것들을 베풀므로 말미암아 그것으로 섬김으로 말미암아 균등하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의로 보신다는 거죠. 십, 십 절에 보면 풍성하게 하시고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심을 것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예루살렘 성도들이 고린도 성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 즉 이 모든 일이 물질을 주시고 그 다음에 그 물질로 섬기고 그렇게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공동체 전체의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일입니다. 물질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만드시는, 그래서 넉넉하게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너그럽게 연보할 마음이 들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공동체 전체에게 감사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수준까지 신앙이 깊어져야 되는 거죠. 에스더를 보면 에스더가 뜬금없이 왕비가 됩니다. 그야말로 이, 이 왕비, 원래 있던 왕비가 뜬금없이 고집을 피워서 폐비가 되고, 그리고 전국으로 왕비를 뽑았는데 뜬금없이 이 에스더가 왕의 눈에 들게 되고 그래서 왕비가 됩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나에게 일어나는 일이 하나님께서 이게 무슨 뜻을 가졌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소명의식으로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부르셨으니 이 자리에 합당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겠다. 근데 그때 이제 유대인들이 다 죽게 생기니까 에스더가 나아갑니다. 내가 이 일로 말미암아 이렇게 할 테니까 당신과 우리 모든 유대인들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소서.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부름을 받았는지 누가 알겠습니까? 이 자리에까지 부르신 것은 내가 예뻐서 왕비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일로 인하여 이 자리를 너를 세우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그 소명의식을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때 나온 얘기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거죠. 이 일로 내가 왕에게 나아가서 우리 백성을 살려달라고 얘기할 건데 죽으면 죽으리다. 근데 그 앞에 그 <clears throat> 삼촌 모르드개가 뭐라 그러냐면, 네가 이것 때문에 부름을 받았는데 만약에 네가 이 일을 거부하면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다른 방법으로 살릴 것이고 너는 그, 그 자리에서 그냥 그 자리와 함께 접히게 될 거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것 분명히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걸 붙들고 놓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시는 그 부분을 섬기는 것은 다른 어떤 복받을 사람으로 말미암아 채우시고 나는 이거 붙들고 그냥 떨어지는 거죠. 그 이게 핵심이 아니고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작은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닐진데 이거 붙들고 이것과 함께 접혀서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가인이 아벨에 대해서 나쁜 마음을 품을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 말씀을 하셨는데 똑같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많은 복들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물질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물질을 다스릴지니라. 물질은 우리의 주인이 되고 싶어서 그렇게 안달을 하지만 우리가 물질을 다스리는 주인이 될 때에 이걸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만 많은 사람들이 물질의 복을 주세요 해가지고 물질의 복을 받으면 그거 잡고 그걸로 붙들고 같이 그냥 침몰해 나가는 것도 봅니다. 이 고린도 성도들은 그 수준까지 신앙이 깊어진 것이죠. 이렇게 넉넉하게 하신 것이 이때를 위함인 줄 누가 알겠느냐 하면서 이걸로 섬기기로 마음을 먹은 겁니다.
성숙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섬기기로 하니까, 자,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지금 이렇게 섬기는 것, 이것들을 가르치고 이것들을 전달하는 역할을 맡은 바울도 이것 때문에 너무 기쁜 겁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성도 신앙이 이렇게 깊어졌구나 하면서 기쁘고, 이걸 예루살렘에 전해주면서 또 예루살렘 성도들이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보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이 모든 일들로 말미암아 감사가 풍성하게 넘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즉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를 섬기는 헌금을 전달하는 이것이 이제 증거가 되어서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한 것과 또 모든 사람을 섬기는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믿는 사람들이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내 기도할게, 이 얘기입니다. 어려움을 겪은 성도 아니면 어려움을 겪은 안 믿는 사람한테 가지고 내 기도할게. 그 기도할게 말은 잘하지만 자기의 주머니를 여는 희생이, 이게 필요한 곳에서는 자기의 주머니를 여는 희생이 진짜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그 자세입니다. 기도할게 말해놓고 기도도 안 하는 사람도 셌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그 자리에서 붙들고 정말 짧지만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를 해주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기도할게 하고 돌아서서는 기도도 안 하고, 이건 거짓말이죠. 근데 차라리 그 자리에 가서 그 어려움, 어려운 상황을 보고 지갑을 열 때에 그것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만드는 건데, 고린도 성도들 그 복음을 진실히 믿고 순종하는 것을 이렇게 물질로도 섬겼습니다. 결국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것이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바울에게는 기쁨이 되고 예루살렘 교회와 고린도 교회는 서로의 애틋한 마음, 서로 사모하는 마음, 서로 보고 싶고 서로를 그렇게 간절히 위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디서 주어졌느냐? 십오 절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선물이었다 이거죠. 이런 것들이 자그만 데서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내가 이것이 내 것이 아닌 내 시간, 내 물질, 내 열정, 내 건강, 이런 것들이 다 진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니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쓰리라. 이 청지기적인 생각, 이걸 가지고 살게 되면 결국은 물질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 시간, 내 열정, 내 건강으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주변 사람들은 그 섬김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우리의 헌금 이면에 있는 영적인 기쁨이고 또 이렇게까지 신앙이 성숙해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방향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돈의 소원은 우리에게 있으나 우리는 돈을 다스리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위에 올리지 않고 이제 그 위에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믿음, 그런 예배가 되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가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의 소원은 그들에게 있지만 저희들은 그것들을 다스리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임을 알고 청지기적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